청춘. 만물이 푸른 봄철이란 뜻으로 인생의 젊은 시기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 청춘들은 마냥 푸른 시기만을 보내고 있진 않습니다. 학점, 스펙 쌓기 등과 같은 현실의 문제들에 지쳐 있는데요. 또한 진리의 상아탑이어야 할 대학이 취업을 위한 등용문으로 전락하였습니다. 푸르름을 망각한 채 현실에 자신을 맞춰가는 청춘만이 있을 뿐입니다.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뜨거운 열정을 좇는 수영씨의 하루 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늦은 오후 조용한 도서관. 사 층의 스터디룸에는 수영씨의 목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아, 하나 또 그거 써놔야겠다. 이거 외적으로 그러면 원하는 니즈가 그거였잖아. 통일이었잖아.
아,
그럼 결과적으로 두 가지를 만약에 만족시켰다고 했을 때 한국 학생들과 함께 스터디를 하는 게 그거가 얘네가 오히려 원하는 걸 수 있잖아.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킬 수 있지. 교육도 하고 스터디를 통해서 한국 학생들과 친해지는 것도 아니었잖아.
음. 음.
그럼 어떻게 접할 건지.
여기도 통일 전략 통일 전략센터 이런 거 있거든요. 한국대에서. 있어요.
아, 진짜?
있어요, 여기. 여기 상경관 이쪽 돌아다니면 있어요.
진짜? 거기를 한번 방문해볼까?
네, 저 그 생각도 했어요. 통일 벤처 뭐 이런 거 통해서.
그럼 그 안 써놔봐.
칠판 한가득 회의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찌 보면은 우리가 생각했던 그 교육적인 부분이 상당히 맞아 떨어지긴 했어. 되게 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하는 게 이제 좋기도 하고.
어, 제일 좋은 그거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뭔가 기술을 이런 이공계 쪽으로 가지 못한 이유가 수학이란 부분에서 어려움을 많이 느꼈어.
음, 어려워서. 이거 뭐예요?
아, 이 시간은 저희가 인액터스 뉴 프로젝트 팀으로서 이제 대상자를 이제 탈북민을 위해 돕기 위해서 아이디어 회의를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또 기술 교육을 관련해서 이제 제공하기 위해서 교육을 저희가 이제 초중고 대상으로 먼저 선정해서 가게 되는데 그 교육에 있어서 교환이랑 이제 제품 예산 짜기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단체인 인액터스에서 뉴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수영씨. 새터민들을 대상으로 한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교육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투데이 헬스팀 그 헬스케어 제품 외관 지금 쓰리디 모델링 제작하기 위해서 지금 그거 뽑고 있습니다.
쓰리디 모델링을 하다 말고 수영씨가 노트북을 들고 어디론가 급하게 향했습니다. 수영씨는 어디를 간 걸까요?
어, 어디 다녀오세요?
아, 예, 지금 프린트 출력물 해가지고 지금 가, 갔다 왔거든요.
아, 이게 그 쓰리디 출력한 거예요?
아, 예, 이게 여러 가지 이제 쪼개서 출력을 한 다음에 나중에 붙이면은 그게 되거든요.
어,
열정의 결과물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섯 시까지 회의여서 그거 왜 마무리하고.
그는 다시 급하게 회의실로 향합니다. 수영 씨는 저녁도 거른 채 새터민 교육에 대한 회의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같은 날 밤 아홉 시, 서관에 있는 수영 씨에게 찾아가 보았습니다. 수영 씨가 있는 곳은 서관에 위치한 창업 동아리실인데요. 좁디 좁은 지하의 이 단칸방에서 수영 씨는 어플리케이션 제작을 하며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수영 씨의 열정을 보여주는 여러 물건들이 놓여 있습니다. 작은 방이지만 수영 씨의 꿈의 크기는 크기만 합니다.
여기는 지금 서관 창업 동아리 방이고요. 뭐 이제 각자 생각했던 아이템을 만드는 공간입니다.
혹시 지금
혈당, 혈압, 치매 누르면은 그 육구육 그거 나오잖아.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그 상, 하, 하단 부분에 오른쪽 하단 밑에 쪽에 식단 추천 아니면 식단 부분 있지. 식단 부분 들어갈 때 그렇게. 자, 네 앱 봐봐 지금.
어플리케이션 개발을 위한 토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그냥 이거 이거 가서 보여줘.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뭐 만든 거 해가지고 모델링 해가지고 그거 사진 찍고 나 꺼내. 아예 그냥 완제품 사진 찍어볼까? 요즘에 실버 홈스케어가 되게 관심이 높아지고 아이디어를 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당뇨나 치매 그리고 혈압이 가진 이제 질병을 가지신 분들이 집에서 보통 이제 혈당기나 이제 혈압계로 통해서 자신의 신체 치수를 예, 재고 뭐 기록을 많이 하시는데, 정작 이거 지표를 보시고 어떻게 뭐 자신이 뭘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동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지표가 없어서 그걸 저희 앱을 통해서 이제 제공해드리는 서비스.
수영 씨를 남기고 친구들은 집으로 돌아가는데요. 수영 씨는 혼자 남아 창업 동아리실을 지키고 있습니다.
집에 할머니가 계시는데 할머니께서 이제 당뇨를 안, 앓으시고 이제 이거 몸이 좀 거동하시기가 불편하시는데, 이거를 제가 뭐 어떤 쪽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 저희 전공과를 살려서 헬스케어 제품을 통해서 이제 좀 어떻게 해결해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고, 그 마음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만들 수 있게 된다면은 실생활에서 이제 많이 불편함을 느꼈던 부분에서 그거를 해소하는 이제.
여러 아이템들을 많이 생각했었는데 실력이 된다면은 나중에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집에도 가지 않고 수영씨는 어플리케이션 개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끼니 때 찾아오는 배고픔도, 늦은 밤 괴롭히는 졸음도 수영씨의 푸르른 청춘을 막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도전, 새로운 비전을 찾아가는 수영씨. 여러분은 빛나는 청춘을 살고 있으신가요?